개미 성공 신화를 믿지 말라, 뭐 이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. 왜 그런가 하고 봤더니 뭐 슈퍼 개미다, 아니면은 뭐 동학 개미, 뭐 의병장이다, 뭐 별의별 이제 표현들을 다 갖다 붙이는데, 정말 고수들은 그렇게 언론에 나와서 자기가 고수라고 떠들어대지 않습니다. 그냥 조용히 은둔해서 자기만의 원칙을 지키면서 유유자적 조용히 살죠. 무림강호에 나와서 자기가 고수라고 떠들어대는 놈 치고 진짜 고수 없더라는 겁니다. 뭐 되게 투자의 전문가다, 전문가 아닌 놈들 천지입니다. 그런 놈들이 하는 말을 안 믿는 게 좋겠다라는 겁니다. 투자를 10번 해서 성공해도 마지막 한 번 실수하면 재산을 다 잃어버리는 게 이 자산시장이죠. 되게 무서운 곳입니다. 100번을 이겨도 한 번 져서 가진 것들 전부 다 잃어버리고 빚져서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는 그런 엄청난 이제 충격을 겪는 사람들이 너무도 많더라는 겁니다. 누군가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주식시장에서 정말 살아남고 주식시장에 머물러 있기만 하면 10년에 한 번이든 20년에 한 번이든 기회가 오긴 한답니다. 그런데 그 기회를 정말 손에 거머쥐는 사람들은 극소수라는 거죠. 대부분 다 그 기회가 와도 돈이 없거나 아니면 그럴 만한 강심장이 못 돼서 그 기회를 가지지 못한답니다. 대체로 정말 기회를 자기의 기회로 삼고 자기 것으로 삼고 정말 누리며 사는 사람들은 그 기회를 기다리는 사람들, 그러니까 일상생활에서는 정말 자신의 본업에 집중하고 자산시장에서 주식이든 부동산 투자는 아주 긴 호흡으로 때가 올 때까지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라고 하더라고요. 저는 이제 강태공 낚시하는 것처럼, 씨 없는 낚시하는 강태공처럼 투자를 해야 원하는 자산을 얻을 수 있다고 봅니다. 그러려면요, 그렇게 기다리는 동안 뭔가를 해야 되는 거죠. 투자만 하는 전업 투자자 치고 제대로 된 삶을 사는 사람들이 잘 없습니다. 계속 들여다보고 계속 살펴보다 보면 딴 생각이 나고 조바심이 나고 마음이 평온해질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. 주식시장은 좋아질 때보다 안 좋아질 때가 훨씬 더 많고, 그런 이제 혼란 속에서 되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 살아가는 것인데, 잘못하다가는 도박하고 비슷한 그런 이제 중독이 되어서 투자 중독자가 되어서 뭐 주가 올라가면 흥분하고 짜릿해하고 지지부진하고 떨어지면 되게 열받아 하고, 그런 이제 좀 평범한 보통의 삶을 잘 못 살더라고요. 우리가 은퇴하고 난 이후에, 퇴직하고 난 이후에 전업 투자자가 돼서 돈도 좀 벌고 여유롭게 살고 그러기를 꿈꾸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. 근데 그런 사람들이 그 삶을 선택하는 이유를 다 보면 번듯한 제대로 된 일할 곳이 없어서 그냥 말로는 전업 투자자라고 얘기하는데 실제로는 백수 같은 삶을 사는 거죠. 우리가 누가 하는 이야기를 곧이곧대로 믿을 필요도 없고요. 또 가만히 있는데 누가 와서 자기가 이런 사람이라고 떠벌리는 사람들, 명함 보여주고 자기가 하고 있는 일을 가시하는 사람들, 그런 사람들은 더 멀리하는 게 낫고 의심하는 게 필요하고 그냥 좀 두고 봐야 됩니다. 절대로 있는 그대로 다 믿고 그걸 또 받아들이고 이러는 건 조금 위험하다라고 보는 게 맞겠습니다. 세상 사는 게 워낙 이제 겉모술수도 심하고 가짜도 많고 이 사기꾼들도 너무 많고요. 그런 거 안 믿는 게 좋고 그런 말은 그냥 의심하는 게 훨씬 더 낫겠다라는 겁니다. 우리가 사는 시대가 이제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더 험악해지고 더 어려워지기 때문에 어떻게든 남들 사기쳐서 뒤통쳐서 돈 빼먹으려고 수작질하는 놈들이 너무도 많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냉정하게 좀 잘 따져볼 필요도 있겠다라는 거. 잘 살기 위해서, 잘 지내기 위해서 어떤 각오로 어떤 결심으로 살아가야 될지에 대해서도 궁리하고 또 궁리해야 됩니다. 살아간다라는 게 절대로 호락호락하고 만만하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지내야 됩니까? 더 냉혹한 현실을 우리가 인정하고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. 주식시장에서 주식 투자하는 걸 혹은 부동산을 갖는 것을 너무 쉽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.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자산시장에서의 투자는 우리의 인생에서 노동시장에서 돈 버는 것보다 몇 배나 어려운 일이다라는 거. 그렇기 때문에 인내하고 마음 단단히 먹고 기다릴 줄 알아야 되고 또 휘둘리지 않아야 되고 그렇게 기다릴 줄 아는 그런 마음들이, 그런 모습들이 우리 삶을 지켜주기도 하고 나중에 좀 더 좋아지게 만들기도 하고 여러 가지를 이제 내보여주는 거죠. 어떻게 살아가는 게 좋겠습니까? 어떤 삶을 그려가야 되겠습니까? 생각하고 또 생각해야죠. 잘 다듬어 나가야 된다라고 봅니다. 우리가 전문가다, 고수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의 말은 그냥 아예 그냥 개무시하는 게 제일 맞습니다. 그들이 하는 말은 대부분 다 가짜다. 자기가 잘한 부분들만 겉으로 내보이고 손실 입은 건 딱 숨기고 뭐 계좌를 꺼내서 보여주면서 증명하겠다, 뭐 그런 얘기가 뭐가 필요합니까? 그런 말도 다 쓸모없다라는 거, 쓸데없다라는 거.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의 시대, 지금의 삶에서 우리가 뭘 좀 더 기다리고 뭘 더 믿고 어떻게 살아가는 게 현명한 것인지는 스스로에게 물으면 충분히 그 답은 나온다라는 겁니다.
살아가는 지금을 우리는 잘 생각하며 지낼 필요가 있겠습니다. 언제든 스스로 결심하고 스스로를 믿고 자신의 판단에 의지해서 살아가는 것, 그게 아마 제일 필요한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. 자산시장이 얼마나 무서운지, 얼마나 살벌한지 우리는 정신을 바짝 차리고 살아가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 점점 이제 사람들이 지금의 이제 경제가 이제 심각해질 정도로 안 좋다라는 걸 피부로 느낍니다. LG생활건강에서 뭐 몇 살에 저기 세븐일레븐에 뭐 40살에 45살에 이제 내보낸다, 뭐 그런 얘기들도 많고요. 이제 취업하기도 꽤나 어렵죠. 자리를 구하는 것도 쉽지 않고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. 어떻게 사는 게 현명한 모습일지 잘 따져봐야 되는 거죠. 우리가 살면서 많은 어려움, 많은 고충들을 겪습니다. 그리고 그러는 중에 또 어떻게든 또 극복할 길을 또 모색하기도 하고요. 결국 누가 뭐라든 간에 삶을 잘 다듬어 나가야 되는데, 그러기 위해서는 조금 더 냉정해지고 좀 더 삶을 좀 부정적으로 볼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희망보다 부정을 좀 더 우리의 기본값이라고 생각하고 살아가는 것, 언제든 돌발 상황이 생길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그에 대한 대응을 하려고 애쓰는 것, 그게 아마 더 필요하지 않나라고 보는 겁니다. 그런 모습으로 살아요. 그래야 힘든 이 현실을 견디고 극복하고 또 자기만의 뭔가로 만들어내지 않겠나, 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이상입니다.